동탄 케이티랑 한번 해볼게요. 비슷한, 비슷한 선수랑. 야, 근데 나 에이스 지금 배영수야. 어, 나 못 이길걸? 음, 친추는 끝나고, 끝나고, 끝나고 받아드릴게요. 근데 나 친추가 여러분들 없다니까 자꾸 얘기해. 예, 친추 받을 곳이 지금 하나밖에 없어. 동탄 케이티. 음, 비슷하니까 좀 재밌겠구만. 아까는 너무 저기였죠? 원아웃 주자 일, 이루. 아, 추천 고맙습니다. 추천 한 번씩만 해주시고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 배영수야, 나 에이스. 좋았어. 제구력이 좋아, 배영수가. 그렇지. 음, 끝나고, 예, 친구는 한번 좀, 예, 오래 안 들어온 사람 친삭하고, 정영식 도루 한번 해보자. 정영식! 아, 김어대! 정영식 나이스. 아, 이거 잡히네. 매니저, 할 것도 없는데, 매니저. 우리 방 사람들 다 매너 좋아가지고. 우리 사람, 사람들 매너 좋아가지고 매니저 할 게 별로 없어요. 어, 뭐 패대기를 쳐, 갑자기. 좋았어, 이 대 영. 별거 아니네, 얘도. 어, 이 대 일 됐다. 언제 이 대 일 됐지? 아, 좋아. 백오십일 킬로미터. 포크볼. 마르테의 약점은 바깥쪽 변화구죠? 그렇죠? 역시 마르테의 약점은 바깥쪽 변화구. 어, 정영식이다. 좋았어. 어, 영식이! 나이스! 개이득이다, 이거. 형식이 빠따 잘 친다. 좋았어. 아, 육 사 삼? 어, 사 대 삼? 어, 이게 쫀득하게 가네, 이 경기가. 이 경기가 이렇게 이걸? 아!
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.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.
어, 상사형? 상사형 좀 조심해야 되겠는데? 바깥쪽 변하고. 와! 형식아! <laughs> 형식아 수비 좋다. 수비만 오른 보람이 있구만. 이걸 형식이가? 어, 또 상사형? 상사형은 변화구 약하지. 상사형은, 상사형은 변화구 약합니다, 여러분들. 변화구. 변화구. 체인지업. 어우, 어우. 변화구 잘 못 치시는데, 이분? 쳐봐, 쳐봐, 쳐봐. 아! 기분 좋다, 그래도, 김상현. 상현 형이 치니까 기분 좋다. 박하네! 상사형이 치면 왠지 기분이 좋아. 아, 좋았어. 안지만 등판. 칠 대 오. 박빙이죠? 아, 삼진. 김어띠. 투아웃. 영환이. 오케이, 좋았어. 최원재. 와, 케이티덱 잘 모았다. 케이티덱 이렇게 모으는 애 처음 봤어. 자, 구 회 말. 어? 어? 노아웃 일, 이루? 어? 앙! 앙! 김어띠! 앙, 김어띠! 앙, 김어띠! 안 되는구만. 음. 안 되는구만.
그래도 마르테가 치니까 기분 좋아.
I need a hero. 케이티 위즈의 마르테 마르테워 시원하게 화끈하게 케이티 위즈의 마르테워. I need a hero. 케이티 위즈의
그래도 마르테가 쳐서 기분 좋아.
시원하게 화끈하게 케이티 위즈의 마르테워. I need a hero.